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 이 영상을 보는 분들 만약 면접 일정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한 달 안팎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를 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우선 우리 지역의 그 특성, 특색을 알아야죠. 그러니까 특색이라는 것은 지역마다 달라요. 피티가 들어가는 지역이 있고 질의응답으로만 가는 지역이 있고 소견 발표라던가 다른 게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지역이 있고, 그러면 우리 지역은요 피피티 발표게, 발표가 십 분이에요. 그러면은 비중을 그래도 좀 크게 둔다는 거예요. 보통 피피티 발표 시간을 오 분 안으로 생각을 하는데 오 분 이상 칠 분이다 십 분이다 라고 한다면은 피피티 점수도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피피티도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죠. 또 우리 지역은 피피티 발표는 없고요. 소견 발표 삼 분 스피치가 있어요 라고 한다면은 거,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비중을 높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기본은 무엇이냐? 소견 발표 삼 분 스피치에서는 나는 어떤 어린이집 원장이 될 거다, 나에게 맡겨주면은 나는 잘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서 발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국의 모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여러 가지 전국에 똑같은 게 무엇이냐? 질의응답이에요. 이 질의응답을 하는 이유는 저 사람의 자질, 저 사람은 정말 내가 원을 맡기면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으로서 자격을 주면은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그런 답변을 할 때도 여러분들은 단어 선택 잘 해주셔야 돼요. 부정 단어 많이 쓰시면 안 되세요. 내 열정을 보여주되, 또 이런 분들은 계세요. 좀 이제 지식이 풍부하시고 우리 어린이집 원장님들 석사까지 대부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필에 젖어가지고 위원분들, 심사위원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면 탈락입니다. 겸손함은 잃지 말고요. 자신감은 비춰줘야 되는데, 저에게 교육을 받았던 예전 분이 이 말씀을 해요. 이번에 합격하셨던 분 보고 저하고 다른 점이 저는 너무 세게 말을 한 것 같아요. 심사위원들 앞에서요, 너무 좀 가르치려고 하고 강하게 말을 한 것 같아요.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그거를 깨닫고서 이제 저에게 교육을 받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그분한테도 주문을 했어요. 면접장에 가면 절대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면 지는 겁니다. 여러분, 원장님들의 성품, 성향 다 다르잖아요. 실-, 실제 면접장에 갔을 때는 너무 지나치게 강하게 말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